아이에서 어른까지 모두 즐거운 복합몰이 생긴다? 아인애비뉴는 차별화된 쇼핑몰 컨텐츠와 배후부터 남다릅니다. 지하 8층, 지상 44층, 의료시설 1개 동과 주거 4개 동의 도심재생의 세계적 트렌드를 반영. 인천을 대표하는 서울여성병원과 영화관, 대형 서점, 마더비 문화센터, 대형 프랜차이즈 플래그샵 등 개성이 각기 다른 5개 이상의 anchor tenant, sub tenant가 all around로 결합돼 365일 24시간 살아 숨쉬게 할 심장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인애비뉴는 전 연령층, 다양한 고객층을 아우르며 투자자, 임대인 모두가 윈윈하는 지속성장형 복합상업시설을 지향합니다. 비 한 방울 안 맞고 지하철에서 내려 쇼핑할 수 있다? 아인애비뉴로 오신다면 가능합니다. 지하철 시민공원역과 바로 연결될 뿐만 아니라 대로변 사거리 코너, 바로 앞 버스 정류장, 1호선 주안역으로 이어지는 최적의 입지 환경, 도화 IC 10분 거리, 제2 외곽순환도로에도 접근하기 쉽고 여기에 상부층 주거의 고정 고객, 지하철을 이용하는 유동인구, 병원 근무자와 이용객, 일군 브랜드 중심으로 새롭게 태어날 주안 2, 4동 재정비 촉진지구 등 기존 상권과 더불어 배후 수요가 탄탄히 받쳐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하철과 직통 연결된다는 점은 임대인과 투자자 모두에게 프리미엄 형성의 결정적 요인으로서 가치를 더욱 높이게 됩니다. 당신의 성공 신화가 시작되는 곳, 아인애비뉴. 이름만으로 랜드마크가 되는 곳, 규모만으로 프리미엄이 되는 곳, 아인애비뉴라면 확신합니다. 쇼핑만으로는 만족하지 않는 요즘 고객들을 위해 다이닝, 엔터테인먼트, 문화공간, 각종 전문점 등 multi tenant화를 강화했습니다.
오랜 시간 체류하며 먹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더욱 확대해 새로운 고객까지 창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일본이나 유럽에서 경험했던 출산 유아 관련 특화 MD, 6개 상영관을 갖춘 영화관과 대형 서점, 유명 프랜차이즈 F&B 등의 유치로 안정적인 선임대, 상가 조기 활성화에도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상가 브랜드 인지도 향상, 홍보에도 유리해 기존 주안역 상권까지 품으며 대규모 상권의 중심점이 됩니다. 아인애비뉴는 초대형 규모의 상업시설로서 건축 설계 역시 차별화합니다. 위풍당당한 스케일에 트렌디한 디자인, 녹지와 여유로운 공간으로 쾌적한 쇼핑 환경을 구현합니다. 인도어몰과 아웃도어몰의 장점을 합친 하이브리드 몰로서 사각지대 없이 고객의 원활한 동선을 확보, 상가 전체의 영업 및 매출의 안정성을 높일 전략을 전개합니다. 아인애비뉴는 젊음의 열정과 삶의 활력이 가득한 쇼핑 아이콘이자 문화의 hot place가 될 것입니다. 들리십니까? 도화, 용현 학익, 주안 등 원도심 재생으로 더 젊어질 인천 남구의 첫 탄생. 바로 아인애비뉴입니다. 일본 도쿄의 롯폰기 힐즈, 미드타운처럼, 미국 뉴욕의 배터리 파크처럼 아인애비뉴는 더 큰 성공을 여는 드림 애비뉴가 될 것입니다. 단 하나의 희소성, 첫 번째이기에 더 큰 가치, 인천 최고이자 최초의 투자 프리미엄을 가질 아인애비뉴.